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우리 두부 오늘은 백오십사 일차 아침 산책입니다. 오늘도 아침 일찍 새벽에 나왔습니다. 지금 공원 입구에 지금 들어섰습니다. 아직은 뭐 산책하시는 분들이 안 보이는데요. 아, 저 앞에, 저 앞에 두 분 가시네요. 아, 잘 가네, 우리 두부. <laughs> 우리 두부 오늘 좋아야죠? 어제는 제가 정신이 없어서 핸드폰을 안 가져 나와서 산책하는 사진을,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. 두부야, 기다려봐, 두부야. 우리 두부 얼굴 한번 보세요. 예쁘죠? 천천히 갑시다. <laughs> 잘 가죠, 오늘은. 오늘은 뭐 아주 뭐 여유 있게 갑니다. 지금 공원에 들어오기 전에 어, 언덕길에서 좀 달리기 좀 했습니다. 우리 두부, 우리 두부랑 거의 한, 한 오백 킬로미터, 오백 킬로미터? 일 킬로미터는 조금 안 될 것 같아요. 두부랑 달리기 했습니다. 천천히. 알지. 그래도 오늘은 많이 나아졌습니다. 이제 며칠 지나면은 또 좋아지겠죠 뭐. 우리 두부는 여기서 응가해요. 아, 좋죠. 공원. 꽃밭의 꽃은 다 져서 다 없어졌는데 그래도 밤풍경이 아름답습니다. 잠시만요. 아이고, 두부 응가를 또 치우고 가야 됩니다. 서울은, 서울은 깨끗이 치우고 가야 돼요.
깨끗하게 치우고 가겠습니다. 두부 기다려. 지금 저 위에서 우리 두부 응가를 한번 했어요. 나오자마자 화단에서, 아파트 앞에 화단에서 응가를 한번 했습니다. 그래갖고 여기서 조금 또 하는데요. 이거야 뭐 바로 요 앞에 깨끗이 치워서 화장실 앞에 쓰레기통이 있습니다. 가자, 천천히 가야 해. 옳지, 옳지. 우리 오늘 말 잘 듣죠? 아, 아침에 나오자마자 달리기를 좀 해주니까 이렇게 잘 가네요. 아, 가자. 아, 저기 누가 강아지 똥 싸는 거 치우질 않고 왔네요. 아, 공원에서는 깨끗이 치우고 가야 되는데 참 시골에서야 뭐 그냥 도로가로 밀어놓으면 되는데 서울에서는 치워줘야 됩니다. 서울에서는. 아이고, 우리도 잘 가죠? 산책 잘하죠 오늘. <laughs> 천천히 가세요. 천천히. 이리. 옳지. 기다려. 저기 갔다 가야 돼. 여기 갔다 가야 돼. 화장실. 화장실 갔다가 화장실 가서 이거 버리고 가야지. 이리 와. 기다려. 기다려. 이거 다 버리고 가야 돼. 일반 쓰레기. 일반 쓰레기 다 버리고 가야 돼. 비닐봉지는 하나 더 가져왔어요. 자, 한 바퀴만 더 돌고 가자. 한 바퀴만 더 돌고. 이리. 이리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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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두부야, 이리, 이리. <laughs> 야, 잔디밭에서 뛰어놀던 기억이 있어서 잔디밭으로 들어왔어요. 금잔디죠, 뭐, 겨울에. 예, 잘 해놨죠? 여기도 의자 이렇게 해놓고 저 쉬는 곳을 만들어 놨습니다. 두부야, 가자. 이쪽으로 가야 돼. 이리로. 옳지, 옳지. 이쪽으로. 옳지. 아이고, 잘 가네. 말도 잘 들어요. 저, 도로가는 안 갈라 그래요. 도로가 쪽으로.
아이, 잘하네, 우리 두부. 이리 이리 천천히. 옳지, 천천히. 이 안에 들어오면 이렇게 꼬리를 올리고 잘 갑니다. 근데 저쪽에 놀란 곳으로 가면은 꼬리 내리고 얼어요. 얼어서 긴장을 합니다. 우리 두부. 두부야, 이리. 옳지. <laughs> 예쁘죠? 살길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에 꽃이 피면은 꽃밭의 사이길입니다. 여기 조그만 연못 이렇게 늪도 만들어 놨네요. 옳지. 천천히 천천히 가세요. 천천히. 아직도 차들이 많이 다녀서 큰 길가에 나가면은 흥분해서 빨라집니다. 속도가 속도가 빨라져요. 이리 이리. 가자. 쉬야도 두 번씩 하네요. 우리 두부는 아침에 쉬야도 두 번, 응가도 두 번. 잔디밭에 들어오면 좀 안정이 돼요. 우리 두부가. <laughs> 아, 이뻐라. 우리 두부 얼굴 한번 보여줘. <laughs> 지금 도시 구경하는 거예요. 우리 두부 구경하죠? 조명등이 이렇게 많이 켜져 있으니 시골하고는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죠. 이제 시골에서 서울 온 지 한 일주일, 일주일 지난 거예요. 우리 두부. 예쁘죠? 지금도 서울 구경하냐고? <laughs> 두부야, 우리 반 바퀴만 더 돌고 가자. 이리 와, 이리 와. 너무 조금 돌았어. 이리 와. 이쪽으로. 두부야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이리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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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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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야, 저기 멍멍이도 하나 왔다. 이리 가자, 이리 가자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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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저기 멍멍이 저거 가잖아. 멍멍이 저기 한 마리 가네. 어렸을 때부터 서울에서 산책시킨 강아지들은 잘하죠, 서울 분위기에. 두부야, 이쪽으로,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. 너도, 너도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. 저기 강아지 하나 가잖아, 저 앞에. 어, 여기 또 밭으로 들어가려고 그래. 이 밭을 들어가고 흙냄새가 이렇게 맡고 싶은가 봐. 알지? 또, 또 밭으로 들어가지. <laughs> 시골 강아지라 시골에서는 밭에서, 밭에서 뛰어놀았거든요, 이렇게. <laughs> 서울 강아지들은 옆 길로 이렇게 산책을 해야 되는 거야, 두부야. 이 촌놈이 서울 와가지고. 옳지, 옳지, 잘 가네. 옳지, 옳지, 옳지. <laughs> 도로 가니까 꼬리가 조금 내려갔어요, 이제. <laughs> 이리, 이리, 이리 가. 옳지, 옳지, 옳지. 아이, 잘 가네. 아이, 잘 가네. 이제 잔디밭에 가서 안녕하고, 안녕하고, 그리고 집에 가자. 저 길가에만 나오면은 긴장을 하고 꼬리가 내려가고 이렇습니다. 저 큰 차들에게 놀란 트라우마가 있어요, 강아지 때. 아휴, 저 입구에서 그랬어요. 저쪽, 저쪽 큰 도로. 거기서 놀래서 저쪽만 가면은 꼬리를 내리고 그냥 속도가 빨라집니다. 자, 구독자 여러분, 오늘 우리 두부 산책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이 백오십사 일차입니다. 서울에 와서는 일주일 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눈이 와서 길이 젖어서 한 이틀 아침 산책을 못했고, 우리 두부 또 제가 신발하고 입마개를 사줘서 어제하고 집에서는 연습 중입니다. 신발 신고. <laughs> 어제 영상 보시면 재밌을 거예요. 우리 두부 신발 신고 걷는 모습, 마스크 쓰고, 그리고 지금 마루에서 걷는 연습하고 있어요. <laughs> 자, 오늘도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. 날씨도 또 추워진다고 하니까 한 주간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아, 즐겁게 매일매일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우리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. 자, 두부 안녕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두부 안녕. 두부야. <laughs> 감사합니다.